한 10분만 있으면은 버거 메뉴를 먹을 수 있긴 한데 또 언제 이렇게 일찍 일어나서 맥모닝을 먹겠나 싶어서 오늘은 맥모닝. 신메뉴 맛있게 생겼잖아. 어, 뭐야. 오.
맛있어?
근데 어떻게 9시부터 번호표 배부한다 그래서 9시 반? 반 전에 왔지. 반쯤에 빅버드 도착을 했는데 2시간을 기다려. 200번대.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분명히 아침에 일어나서 확인했을 때만 해도 내 팀 있다 그랬거든요. 다 안 사러 온 다음에, 다 안 산 다음에 거짓말이야. 저는 누누이 말했습니다. 다시는 잼버리를 하지 않겠다. 물론 또 어떻게 될지 모르긴 한데 다시는 잼버리를 하지 않겠다고 다짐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잼버리를 하지 않았는데 아니, 제가 사고 싶은 게 많이 나와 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그 파란 색깔 파카도 너무 사고 싶고 리빌리도 너무 사고 싶어서. 왜 리빌리 유니폼이 있진 않겠지? 리빌리도 있어요. 사야지, 사야지. 일단 지금 무지성으로 담았는데 일단 계산해봐야 될 것 같아.
너무, 너무 많은데?
또 나 돈 안 쓴다 그랬는데 또 충동적으로 지금 너무. 아, 근데 패딩을 못 샀잖아. 패딩을 못 샀으니까 그 돈으로 탑류를 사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예, 예.
나 좀 노력했다. 성공! <laughs> 아, 내 30만 원.
괜찮아. 오늘 와서 30만 원이지 어제 왔으면 50만 원.
그래, 어제 왔으면은 패딩 샀으면 50만 원이야. 오늘 30만 원 썼으니까 현명한 소비했다. 유니폼도 사고 트레이닝류 진짜 많이 샀는데 이 정도면은 괜찮지 않나요? 한 손 가득 정도는 샀으니까 살짝 무겁거든요. 이 정도면 된 것.
아, 근데 사실 조금 아쉬운 것, 아, 근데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진짜 많아. 한번 다 까보겠습니다. 일단 24년도 rain top 19,800원.
잘 샀어.
진짜 싸다. 검정색 rain top을 너무 잘 입는데 그것만 주구장창 입어서 좀 질려서 그레이를 한번 사봤습니다. 근데 19,800원 너무 잘 산 것 같은. 그다음 근데 이게 진짜 레알 가성비였어. 이게 하나에 9,800원. 23년도인가? 트레이닝 저지 top인데 10,000원이 안 돼요. 이게 진짜 리얼 가성비였어요. 이게 10,000원이 안 됐다니까요, 여러분. 두 벌. 이거는 저희 언니 것까지 두 벌 샀습니다. 이 top이 너무 예뻐서 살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일단 지인 걸 한번 빌려 입어본 적이 있거든요. 그때 입어보고 너무너무 예쁘고 만족해가지고 이날만을 기다렸다 샀는데 사이즈가 똑같은 사이즈가 없었고 그래서 고민했던 게 스몰 사이즈를 사자라고 고민을 했지만 스몰 사이즈도 없었다. 이게 컬러가 두 가지 컬러인데 차콜 컬러는 사이즈가 있었지만 조금 아쉬워서 이번에는 그냥 밝은 그레이를 사보았다. 할인 받아서 74,500원인데 50% 할인을 받은 가격이기는 했다. 아까 차콜도 너무너무 예뻤는데 차이점이 소매 부분에 디테일이 그레이는 블랙으로 들어가 있고 차콜은 화이트로 들어가 있거든요. 소매 부분에 화이트로 디테일이 들어가면 그 부분이 너무 빨리 더러워질 것 같아가지고 그게 좀 신경 쓰여서 차콜은 스몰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그 화이트를 제가 견디기 좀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이번에 그레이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번 시즌 top이고 완전 기본 top. 근데 이게 진짜 푸마 완전 기본, 그러니까 디테일이 아무것도 없는 그냥 완전 기본 top에 그냥 엠블럼 하나 박힌 거. 근데 이게 24,500원. 그리고 요거는 원래 슬리브. 이게 27,500원이야?
오래 거니까.
27,500원. 반팔보다 비쌌네? 나 이렇게 비싼지 몰랐지. 슬리브 같은 경우에는 암홀이 좀 넓어가지고 스몰 사이즈를 입어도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X small을 사봤는데 입어본 적은 없어서 이건 한번 시착을 해봐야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사실 제가 풋살할 때 입으려고 샀습니다. 풋살할 때 입으려고 4분의 1 집업을 샀는데 이것도 가격이 진짜 괜찮았어요. 언제 적 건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4분의 1 네이비 X small 17,000원. 17,000원. 근데 이게 심지어 여러분 자수예요. 패치가 아니라 자수라고요. 더 좋아. 이거 자주 빨잖아요. 이런 거 입고 운동을 하기 때문에 진짜 세탁을 자주 하거든요. 자수라서 너무 만족스럽다. 응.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보니까 되게 얼마 안 샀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번 얘기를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저희 홈경기 마지막 날, 푸마와의 동행이 마지막이었던 그날 제가 유니폼을 보고 한마디 한 게 있죠. 어? 나 저거 저거 빼고 유니폼 다 있어. 나 저거 왜 안 샀지? 이랬잖아요. <gasps> 샀습니다. 샀고요. 그리고 지난 하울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레트로 티셔츠랑 올해 레트로 원정이랑 너무 똑같이 나와서 사야 되는 이유를 잘 모르겠다. 사야 될 이유가 생겨버렸다. <laughs> 할인을 하잖아. 아니, 안 할 줄 알았어요. 없을 줄 알았어. 근데 할인을 하잖아. 이게 5만 원이었고요, 여러분. 심지어 얘는 4만 원이었어요. 리빌리 한정판이 다른 사이즈는 없고 X small이 재고가 좀 있었습니다. 리빌리는 마킹을 안 해도 전면 마킹도 이미 되어 있고 디테일도 많고 그냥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유니폼이라서 사실 얘는 걱정이 안 되는데 이 레트로 어웨이가 아무것도 안 돼 있는 거거든요. 전면 마킹도 없고 패치도 없고 후면 마킹도 안 돼 있는 제품이라서 이거는 조금 고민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사설 마킹을 알아봐야 되지 않을까 싶지만 조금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제가 총 11가지 제품을 이번 청백적 마켓에서 구매를 해봤는데 정가보다 훨씬 이야기는 했어요. 최소 50%의 할인율을 가지고 있었던 청백적 마켓에서 이번에는 제가 원했던 패딩은 못 샀지만 11가지의 제품을 총 30만 원이 안 되는 29만 7천 원으로 구매를 완료했으니까 아, 이 정도면은 잘 샀다. 그리고 재고가 많기는 했으나 그래도 원하시는 것들은 좀 빨리빨리 빠질 수 있고 작년 청백적에 있던 유니폼들이나 쇼츠 같은 것도 많이 남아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실 분들은 최대한 빨리 가서 구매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하고, 황금 사이즈는 좀 힘들지만 그래도 작은 사이즈, 특히 여성분들이 구매할 게 정말 많았으니까 한 번쯤은, 그래도 한 번쯤은 가볼만 합니다. 가볼만 하니까 시간 내서 한번 가보기를 추천드리면서 푸마와의 동행은 마무리를 하지만 내년에는 새로운 브랜드와 함께 더 성장할 수원을 기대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